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참 부족한데, 그죠? 부족한데, 이런 부족한 걸 계속해서 믿음으로 드리면 하나님은 잘 만들어서 돌려주십니다. 예, 우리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예배 전에 우리 찬양하는 찬양대 우리 중고생들이 있는데, 우리 두 사람은 또 중고등 교사고 중고등부 선생 그 학생이고, 그래서 또 다른 친구들은 또 이렇게 예배 준비하다 보니까 떨어져. 그래서 지금 다음 주까지만 하고 2월 달부터는 우리 중고등부 선생님하고 나가서 중고등부 따로 모이라고 지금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지휘하시는 우리 강영수 선생님이 예배 전에 그냥 한 곡, 두 곡 이렇게 하고 그렇게 가기로 했으니까 여러분 이해가 되지요? 예, 우리 자녀들 가서 중고등부 잘 앞으로는 중고등부 힘있게 부흥할 수 있도록 이런 그렇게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아버지는요, 아들이 잘 되기를 바라요. 아버지는 아들이 부자 되기를 바라요. 아닌 것처럼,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아니게 해준다니까. 예, 여러분 넉넉한교회 있으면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자, 하나님은 아버지세요. 여러분, 가난한 게 믿음이 좋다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여러분 성경 제대로 안 읽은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 너 가난해져라 그런 부분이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가난한 게 믿음이 좋은 것처럼 왜 착각을 할까요? 여러분 속은 거예요, 우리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서 애굽에서 건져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젖과 꿀이 가나안 땅으로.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목사는 그건 천국 가서 누리는 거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천국도 하나님의 거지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성경에서 이 땅에 약속해 주신 것이 거짓 부렁이면 그럼 천국을 어떻게 믿겠어요? 천국에 있는 걸 믿기 위해서도 오늘 이 땅에 있는 것이 믿음으로 증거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내 속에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런 물질로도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우리 오늘 한 분이 전화했어요. 목사님, 제가 외국에 나와 있는데 외국에서 예배 드릴게요 이러더라고요. 예, 외국에 있는 분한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흔들어 주시라니까. 외국에서 본다니까 지금. 예, 또 한 번 더 우리 1층에 있는 분들 손 흔들어. 1층에서 지금 예배 같이 하거든요. 할렐루야. 예, 그럼 1층에 2층에 올라오신 분들은 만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셔요. 예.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다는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사실은 복받은 은혜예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하게 하신 것은 이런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을 다 누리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예배하고 하나님은 예배하는 예배를 받으시는 영광을 누리시고 우리는 예배하는 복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그 주간에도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여러분 예배할 수 있는 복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위에 하나님 저와 여러분을 부하게 하시고 부자되게 하셔서 나누고 베풀고 빌려주는 은혜, 나누는 은혜, 섬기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 광야에 왔는데, 출애굽에서 광야에 왔는데 지파장들에게 각 지파의 우두머리들이 드리는 예물이에요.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넉넉한교회 성도님들이 우두머리가 드리는 예물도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받지 않고 누가 드리겠어요? 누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가지고 내 투자했으니까 내놔, 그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버지가 아들을 안고 이렇게 으릅니다. 그죠? 예. 예. 사랑해, 쪽 사랑해, 예, 그래, 이쁘지? 그러고는 사탕을 주잖아요. 그 사탕을 물고 있다가 사탕을 줘놓고는 한 번씩 아빠가 그러죠. 아, 아, 아. 그럼 애가 빨고 있다가 코 묻혀가지고 아. 여러분, 그 코 묻은 사탕 거절하는 아빠는 없어요. 그럼 왜 아버지가 먹고 있는 사탕 입에 빼서 내한테 달라 그럴까요? 성도 여러분, 자식이 먹지 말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 애비가 네 애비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은 거고, 네 놈이 아버지를 알고 입에 넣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넣어주면 끝! 여러분, 그런 아버지는 없어요. 어느 아버지가 아 그러고 사탕 넣어주면 아 잘했다 그러고는 뒤에 있는 사탕 한 봉지를 통째로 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에게 요구하는 예물이 있어요. 너 올 때 그냥 오지 마. 예물 가지고 와 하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이 뭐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이 부족해서 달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네 애비다. 이거를 하나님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은 너에게 진짜를 주고 싶어. 왜? 지금부터 내만 먹고 아빠도 하나 안 주고 내 혼자 챙기면 이놈한테 줘가지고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아빠 그러면 하나 집어주고 또 줬더니 아빠 동생도 나눠주고 이 동생도 나눠주면 아버지는요, 그 자식은 다 주고 싶어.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출애굽을 해가지고 하나님께 구원한 백성이 광야에서 뱅글뱅글 돌다가 죽도록 하기 위해서 구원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구원하셔서 젖과 꿀 흐르는 가나안 땅, 할렐루야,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너희가 내 말을 듣고 행하면, 내 말을 듣고 행하면 내가 너에게 넘치게 복을 주겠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이 약속 지켜야 돼, 안 지켜야 돼요? 지켜야 돼. 하나님도 지켜야 돼. 그건 우리도 뭐라고 해요? 내 말을 듣고 행하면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오늘 교독문 같이 나누었는데요. 교독문 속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34편 9절 10절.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좋아하는 사람, 여호와를 찾는 사람에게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예. 그럼 하나님 없이 부자 된 사람 쳐다보지 마세요. 그 사람 쓰지도 못하고 그냥 남겨놓고 그냥 가요. 예. 좀 아픈 이야기인데, 지난 2주 전에 우리 형수님이 돌아가셨어요. 좀 여유있게 살만한데, 좀 형수 얘기라 좀 죄송합니다만은 형수님이 조금 약간 욕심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모든 걸 내 이름으로 다 해놔야 돼. 아파트도 내 이름, 형님 이름으로도 안 해. 아파트도 내 이름, 상가도 내 이름. 죄송해요. 쓰지도 못하고 그냥 가셨어요. 그럼 내 거 아니에요. 자, 성도 여러분, 내 이름으로 내가 부자다 이러면 착각하지 마세요. 그럼 그에게, 우리 형수님께 뭐가 부족했냐면 생명이 부족한 거예요. 그럼 생명이 없는데 뭐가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풍성할 뿐만 아니라 누리게 하시고, 누림이 나뿐 아니고 너에게도 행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clears throat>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채우신다 약속해 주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요, 많을수록 더 부족해. 고등학생이 9,000원이 모이니까 1,000원이 부족하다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예. 9만 원이 생기니까 10,000원이 없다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예. 기업을 하는데 매출이 9천억이 되니까 1,000억이 모자라서 1조를 못 채웠다고 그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어. 제가 아는 분 한 분은요, 여러분 2천억이 있다가 그거 2천억 다 날리는데 6개월밖에 안 걸리더라고.
역시 넉넉한 교회는 넉넉해, 그죠? 2천억 갖고 놀라지도 않아. 여러분 2천억이 여러분 자기가 있다, 자기가 소유로 있었다니까. 날아가는데 6개월이 걸려요. 6개월 만에 싹 다 날아가. 자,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거예요. 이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다. 신명기 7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로 번성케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복을 주시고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케 하시며 또 소와 양을 번식케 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 복을 이렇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신명기 15장 4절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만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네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켜가면 넉넉한 교회 가운데 가난한 자가 없도록 지킬 걸 믿습니다. 저는 진짜 믿는다니까요. 주 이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해 주신 거예요. 예. 하나님이 저로 부자 되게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아, 그러면 가짜지요. 여러분 다 부자 되게 하신다니까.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 약속해 주신 거예요. 신명기 28장 1절 잘 아시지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예. 그럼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권사님들 많이 참 계신데 그 중에 고향교회 권사님 두 분 이름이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한 분은 함순예 권사님, 한 분은 함순호 권사님입니다. 예. 함순예 권사님은 소천하셨어요. 함순호 권사님 지금도 살아계세요. 예. 이 함순호 권사님이 그 남편이 참 이게 집안에서 좀 내놓은 집이에요. 내놓아서 예수를 믿었어요. 본인은 한쪽 눈이 보이지 않으세요. 근데 이 권사님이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 이 밥에 고기 반찬 실컷 먹게 해주세요. 이 밥에 고기 반찬 실컷 먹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게요, 여러분 그냥 기도가 아니에요. 밤새워 기도할 기도 제목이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제목이었어요.
그럼 아이들 공부 못 시켰어요. 공부를 못 시켜가지고 첫째 아들, 뭐 옛날엔 그렇잖아요. 밑에 동생들 다 얘기하고 첫째 아들 하나는 공부시켜야 되지 않냐. 그래서 이 첫째 아들 예천에 있는 대창고등학교 졸업해서는 그 다음에 등록금이 비싸 못 가가지고 야 너는 안 되겠다 그러는 중에 전사님 통해서 영남신학대학 등록금 제일 싼데 거기 갔어요. 여러분 거기 가가지고 이분이 목사가 되는 지금 울산의 선교교회, 울산 선교교회 담임 목사님이세요. 온 세계에 지금 선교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그 동생들 고등학교 못 나왔어요. 중학교 나왔어요. 그 밑에 동생 초등학교 나왔어요. 그 밑에 동생 초등학교 나왔어요. 그 밑에 동생 초등학교 나왔어요. 집안이 시킬 수가 없어. 하나님, 우리 아들 이 밥에 고기 반찬 실컷 먹게 해주세요. 실컷 먹게 해주세요. 그런데요, 그 둘째 지금 잘 풀려서 서울에서 잘 살아요. 그럼 셋째 지금 예천교회 권사가 돼 있어요. 막내가요, 지 혼자 어떻게 어떻게 가다 목사가 되고 지금 목사 잘해요. 잘 살아. 그런데 이 장로 되신 함순호 권사님의 남편을 몰아냈던 그 집, 우리 동네에서 한복판에 제일 잘 사는 동네 기와집에 살았던 그 집, 죄송해요, 흔적이 없어요. 흔적이 없어. 이 집은 쫓겨나가지고 저 산비탈에 그 비탈에 조그마한 집 지고 거기에 나왔는데 그 집은 그렇게 살고 지금 그렇게 지나고. 그럼 울산 선교교회 쳐보시라니까요. 이기주 목사님, 그분이 그 한순의 권사님의 아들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하늘나라의 은혜도 주시지만 이 땅에도 하나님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예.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런저런 모양으로 많이 섬겨주신 분이 계세요. 예. 아마 이것저것 다 합치면 2억 원 도와주셨을지 싶어요. 근데 그분이요, 우리 교회만 도와주신 게 아니에요. 얼마나 많이 여기도 이쪽 교회 개척교회 또 도와주고 우리 교회 개척교회 도와주고 자기도 개척교회 나가서 또 근데 그분이 지금 4년 전인 것 같아요. 4년 전까지 집이 없었어요. 몽골에 있는 아멘교회 울란바토르에 교회 짓는다고 건축헌금 드리고, 그리고 그 교회 신학생 여러분 20년 동안 50만 원씩, 18년인 것 같아요. 18년 동안 50만 원씩 지금도 도와주고, 지금도 신학생 양육비로. 근데 4년 전까지 자기 집이 없어. 전세 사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그 4년 전에 어느 날 우리 도와주던 우리 목사님들 이렇게 먹고, 이제는 제가 집을 하나 가지고 싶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기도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기도해 주세요. 근데 어느 날 급매로 나온 물건이 하나 있는데 자기 사겠다는 거예요. 그게 잠실 롯데월드 옆에 있는 아파트인데, 여러분 그걸 딱 샀더니 놀라지 마세요. 6개월 지났는데 2배가 됐어요.
여러분, 세상에도 그렇게 되는 사람 많아요. 그죠? 예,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두 배가 됐는데 그 72억 주고 산데 140 몇 억이 됐다니까요. 예, 넉넉한교회 성도님들은 240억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아멘 하시오. 왜 또 안 하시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그분을 보면서 하나같이 어떤 평이 오냐 하면 당연히 복 받으실 만해. 할렐루야. 아, 하나님 하셨어. 여러분, 존경과 함께 가는 거예요. 여러분, 재물이 왔는데 존경이 함께하지 못하면 위험해요. 저거 돈은 벌었는데, 야, 저 돈 있다. 저거 돈 받을 자격도 없는 놈 말이야. 그러면 밤에 도둑이 들고 심지어 도끼 들고 온다니까. 여러분, 재물이 오되 존경과 함께 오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기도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감동 주실 때 아멘 했더니 하나님께서 존경과 함께 주시는데, 그럼 그 집에 초청받아서 제가 한번 이렇게 보면서 요만큼도 시기와 질투와 억울함과 분함이 하나도 없어요. 마땅해. 할렐루야. 마땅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것도 주의 손의 역사 속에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지켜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광야에 온 이 지파장들에게, 지파의 대표들에게, 우두머리들에게 이렇게 예물을 드리라. 은바리 하나에, 금숟가락 하나에, 여러분 소를 드리고 양을 드리고 우양을 드리고, 여러분 이거 나한테 드리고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드리라고 할 때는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주시고 달라 그러지 그냥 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그럼 오늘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까? 교회를 다니면서 헌금은 어떻게 할까? 그럼 시험 들지 마세요. 구원의 감격이 없거든 하지 마세요. 구원의 감격 있는 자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우리 하나님의 기준은 11조입니다. 여러분 11조 다 홍해 같아. 예수 믿고 여기 올 때 가면 11조 다 못해. 그래서 11조 하라 그러면 그 길은 절대로 못 건너는 강이요. 근데 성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11조는 내가 모든 것을 너에게 줬다는 신앙의 고백이에요. 하나님께로 왔다는 신앙의 고백이에요. 예. 여러분 11조 하고 다 죽는 것 같아. 처음에는 11조 하면 죽을 것 같아. 세금도 많이 냈는데 11조까지 하면 뭐 먹고 살아? 이러면서 계산이 안 서. 그래서 계산이 안 서기 때문에요, 11조 하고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못 살아요. 다른 사람 놀러 갈 때 다 못 놀러 못 가고요. 스타벅스 매일 아침 뽑아들고 출근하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못해요. 너가 스타벅스 뽑아갈 때 나는 스틱 믹스 들고 가야 돼. 그러니까 절제하고 손해보고 참는 훈련이 되지 않으면 11조는 절대로 못하게 돼 있어요. 예. 근데 하나님이 11조에 약속을 준 게 있습니다.
말라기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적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적질하였나이까 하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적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시험해 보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11조를 가지고 시험해 보세요. 어떻게 시험하느냐? 1년은 11조를 하고 사세요. 1년은 11조를 하고 그 대신 계산을 가계부를 정확하게 쓰세요. 출입을, 입금과 출금을 정확하게 쓰시고 1년은 11조를 하고 사시고 1년은 11조를 떼먹고 사세요. 하지 마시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11조 하면서 하시라니까요. 그리고 1년은 11조를 하고 가계부 정확하게 쓰시고 1년은 11조를 떼먹고 정확하게 쓰시고 어느 것이 평안하고 어느 것이 많이 남았는가 보시고 11조를 떼먹은 게 남거든 11조 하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게 성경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약속 안 지키면 천당 있다는 건 어떻게 믿어요? 그럼 천당 있다고 못 믿어. 그러니까 그러거든 성경도 버리시고 교회도 버리시고 예수님도 버리셔야 돼. 근데 예수님이 믿어지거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 믿어지거든. 여러분 진짜 시험하시고 내 경제 생활 사고도 내 돈을 사는 수도 세아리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넉넉한교회 모든 속한 성도님들 가난한 자가 없게 하시리라. 저는 믿는다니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 사시고 고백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도전하세요. 네. 여러분 우리 교회 처음 개척하고 강대상 하나 없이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 그리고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세요. 아무것도 없을 때, 수입도 하나 없을 때 넉넉한 교회는 시골 교회를 섬겨라. 할렐루야. 넉넉한 교회는 세계 선교를 하거라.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데 뭘 가지고 해? 근데 믿음으로 아멘하시고 아멘하고 그때부터 순종을 한 거예요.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20만 원 선교비, 국내 5개, 해외 5개, 2만 원씩, 2만 원씩. 근데 하나님이 그때부터 부어주시는 거예요. 2만 원 줄 때 2만 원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재정을 조금 늘렸어요. 3만 원 늘렸어요. 그 다음에는 10개로 늘렸어요. 5만 원씩. 그 다음에는 10만 원 늘렸어요. 여러분 작년에 우리가 2,400만 원을 선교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으로 지켜갔더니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거예요. 복 주시는 거예요. 예.
정말 정말 여러분 시험하셔야 돼요. 예. 여러분 오늘 일부 예배 때 이 설교했더니 첫날 왔는데 처음 왔는데 시험 들어가지고 시험 들지 마세요. 안 하시면 돼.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주셨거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따라 내가 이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복 주신다는 말씀이 내 말씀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전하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을 때 잊지 마세요. 없을 때 하나님 이 밥에 고기 반찬 실컷 먹여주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충성하겠습니다. 근데 주셨을 때 잘하셔야 돼. 예. 그때 아빠 사탕 줘. 사탕 먹을 때 잘하셔야 돼. 먹을 때 아빠가 아 하거든 코 묻혀갖고 집어 여면 돼. 그러면 아버지는 사탕 봉지 다 준다니까요. 안 그러거든 아빠 아닌가비요. 그리고 도망가. 예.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가 주셔서 반드시 좋은 거 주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 다른 헌금은 어떻게 할까? 그럼 모든 헌금은 감사 헌금입니다. 감사가 되지 않거든 하지 마세요. 아이 기분 나빠. 그럼 하지 마세요. 예. 그럼 감사 헌금, 주일 헌금, 우리가 헌금을 하는데 저는 기준이 이래요. 주일 헌금, 제일 친한 친구, 늘 만나던 친구가 야 콩나물 국밥 먹으러 가자. 그때 우리 주님 친구로 하셨으니 우리 둘이 밥 먹는데 주님도 앉으세요. 그게 저는 제 기준의 주일 헌금이에요. 감사 헌금 할 때는 그래요. 적어도 감사잖아, 그죠? 감사는 아랫사람 보고 하는 거지만 보통 윗사람 보고 하는 거죠. 내 상사 보고 하는 거죠. 그 상사 보고 감사할 때 감사헌금. 특별헌금은 하나님 주신 은혜대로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없다라고 해서 달라고 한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성도 여러분, 성도님들 없을 때도 이 교회 다 지었다니까요. 우리가 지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여러분 앞에 짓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잘 되기를, 우리 하나님 복 주시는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믿음이 좋아진다는 건요, 여러분 네 가지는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순해집니다. 예의가 있어집니다. 막 핏대 주지 않아도 돼. 예. 힘 안 올려도 돼. 왜? 우리 주님의 역사는 주님의 역사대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가 보탤 것도 없고 뺄 것도 없어요. 그래서 아, 예, 알았어요. 그리고 맡겨놓을 수 있어요. 할렐루야. 두 번째가 뭐냐면 부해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부해진다고 하셨으니까. 우리 60년대 70년대 정말로 가난할 때 우리가 부른 노래가 있어요. 저 북방 얼음산과 저 대양 산호섬 주 복음 전하리. 놀라운 일이에요. 여권도 못 만들 때 점심도 굶었던 우리나라가 그 노래를 부르고 하나님께 찬양했더니, 여러분 제 친구가 지금 페테르부르크 레닌그라드라고 하는 곳에 그 얼음 나라에 가서 지금 선교사로 있어요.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후배 목사가 지금 동티모르 저 대양섬에 가갖고 지금 선교하고 있어요. 놀라운 은혜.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없다라는 걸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실 걸 바라보고 하나님께 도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지혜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면요, 예수 믿으면 믿음이 좋아지면 지혜로워져요. 예. 우리가 풀 수 없는 문제 풀어지는 은혜를 주세요. 예. 여러분, 네 번째는요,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는요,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은요, 돈이 있으되 존경과 함께 받게 돼 있어요. 예. 괜히 이상하게 사기쳐 갖고 돈 모으면요, 사기꾼이 또 달려들어 빼앗겨요. 속만 상해. 예. 그런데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 건강의 복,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 부요해지는 복, 우리 하나님 주신 은혜, 존경하게 되는 복, 만민이 와서 하나님 앞에 너는 여호와께 복받은 자로다. 할렐루야. 이 칭찬이 저와 여러분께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